아, sorry, I'm can I can speak English. I'm s stu, 왜왜왜 왜요? 저 멍청이라고 한 겁니다. 멍청이라서 영어 못 쓴다라고. 나이스라고 아, no no n 마이 빌딩 마이 빌딩 어, 베리. 마이 빌딩 베리. 그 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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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Yes. c r i t i c 장인이 영어로 볼까요? Yes, Yes. c r i t 퍼센트 40 퍼센트. 아, 아왜 <laughs> 왜들 그렇게 없으세요? 아니 영어 못한다니까저아 맞다 맞다. 웨 e 웨 p 웨 n 커스텀 p o n w e 라 해야 되지? 웨.. e a p o n Custom. c r i t i c 퍼센트 10%아10% 플러스 체력 회복이 뭐지? 뱀파이어? <laughs> 뱀파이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돈 헤브 어택 투레브아 2레벨 어택 아이돈 헤브 아이돈 헤브 어택 2레벨 어택 어택 더블레벨 와 크리티컬 2레벨이 이 이, 아 뭐라는 거야 아무튼 없어 <laughs> 미안해 외국 친구 미안해 내가 영어가 짧아 저게 무슨 뜻일까요? Wait, wait. 안되겠다. 번역기 돌려라. 교반기? 교반기가 뭘까요? What do you mean, agitator? Sorry, I'm terrible English level. <laughs> 아, 스킬이라고? 뭐 하는 스킬이지? 아, 도전자. 아, yes, yes. I, I don't need agitator. I don't need. I don't need. I my I think I don't need. Agitator. I think. Berel. KO. I I think hunting on damage Berel. Not s t o n stone. e r y b e r y 뭐라 해야 돼? 아 영어가 너무 짧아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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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장식주가 영어로 뭐지? 장식주 뭐야? 장식주. <laughs> I like stone. 어 oh, yes yes. I like stone. 구글을 구글 킹역기 <laughs> 구글 돌리고 있어요 지금. 저 친구가 뭐라는지 돌리고 있어요. b u t he will not stack this so many times. 뭐 무슨 얘기일까요? 아 스택 쌓는 게 오래 걸린다고. 오, 뭐 취향 차이다라고 해주죠. 번역기에서 취향 차이. Taste difference. 예 리얼. 오케이 오케이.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 친구한테. Yes, yes, yes. Different play style. Okay, okay, o okay. okay. 그런데 어, oh, thank you, t 제게 좋은 빌드라고 얘기해주는 거 같네요. Thank, you, thank you. 아, 본인은 음, 저거 봐요. 피리가 메인은 아닌데 좋아한다라고 하는 거아니요 Yes, yes. I kill Chara. I kill c h a r Yes, yes. <laughs> 메인 보스 보 캠페인. Yes, yes. 예스 아이킬 샤라 포 배틀혼 맞나 이게 아 헌팅 원 헌팅 원 예스 아 디스 홈 디스 어택 데미지 로우 로우 낮 낮아 데미지가 낮아요 이거는 데미지가 낮고 예리도가 영어로 볼까요 예리도가 영어로 뭐지 앤드 디스 웨폰 샤프 베리 스몰 아이싱크 디스 t h i 즈 w e a p o 이게 맞나? 영 영어 그냥 왜 사투리냐고요? 아니 발음이 좋지 못할 수도 있죠. 아이 o 아그소리그 et e t 유민아그 퍼플 r 프 l 리 스몰 라잔 라잔 혼 Very s 화이트 샤프 그 핸드 장인이 뭐였죠 아까 영어로 퍼플 샤프 베리 스몰 그 배럴 유창룡이 영어로 뭘까 샤프니스 웹 웨폰 베스트 베스트 에칭 스몰 디스 웨폰 버 웨폰 어택 데미지 하이 앤드 선율이 영어로 뭘까요? 뮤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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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입 어택 데미지 뮤직 뮤직 타입 어택 데미지 어빅 사이즈 오! our streamer's e really d so really very much. <laughs> 아 이거 디디드 쳐면 정말 감사합니다. 유어... 유어적은건가? 유어 아이디... 유어 캐릭터? 유어 캐릭터? 유어 캐릭터 쓰샷? 아이 쓰샷이나 하면 안되잖아 멍청아